126,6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BGF에코머티리얼즈입니다. BGF에코머티리얼즈, 은 동사는 고기능성 폴리머 칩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1997년 10월 13일 설립된 기능성 폴리머 소재, 칩, 은 범용 플라스틱에 비해 내열성, 강성 등 기계적 성질이 뛰어나 자동차, 전기전자, 레저, 가구 등 다양한 산업에서 적용처가 확대되고 있음. 동사는 2022년 8월 9일 주 BGF 에코바이오 지분 100%를 취득하여 종속회사로 편입하였으며 2022년 10월 31일을 합병기일로 하여 당사에 흡수합병됨. 기업 개요 대시 고기능성 폴리머 칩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1997년 10월 설립되어 주력인 폴리아미드, PA, 제품 등을 자동차, 전기전자 등의 업체에 공급하고 있음. 대시 생산라인의 자동화 및 기술연구에 집중하기 위해 경기도 화성의 연산 61,500톤 규모의 생산시설 및 R&D 센터를 완공, 기술개발 및 경쟁력 확보에 주력하고 있음. 대시 장섬유 소재, 테이프 및 시트 개발, 전기차 배터리 부품 등을 연구하는 선행연구실과 다양한 엔지니어링 복합 소재를 개발하는 기술연구소로 두 개의 연구개발 담당 조직으로 운영 중에 있음. 재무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생산 물량 감소로 자동차 관련 PA 66, PP 등 고기능성 폴리머 수요는 감소하였으나 주요 제품 판가 상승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 대시 매출 성장에도 원가율 상승 및 운반비 증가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은 하락하였으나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이익률은 상승하였음. 대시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에 따른 고기능성 폴리머 수주 증가가 기대되며 해외 공장의 생산 능력 확대, LFRT, 탄소섬유 등 신소재 개발을 통한 제품 라인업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2월 14일 기준 장마감 BGF 에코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은 1,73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BGF 에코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02위입니다. BGF 에코머티리얼즈의 상장 주식수는 2953만 5,894주입니다. BGF 에코머티리얼즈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BGF 에코머티리얼즈의 PER은 14.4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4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88.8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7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6,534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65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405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84배, 7,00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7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91번지억 원, 115억 원, 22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90번지억 원, 127억 원, 8억 원입니다.
BGF에코머티리얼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6번지 48%이고 유보율은 1109.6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65.64이며 전일 대비해서 12.94 더하기 0.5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79.58이며 전일 대비해서 7.03 더하기 0.91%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GF에코머티리얼즈의 2023년 2월 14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5,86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910원보다 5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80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BGF에코머티리얼즈의 종가는 5,860원이며 주가가 BGF에코머티리얼즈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BGF에코머티리얼즈의 종가는 5,860원이며 주가가 BGF에코머티리얼즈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6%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BGF에코머티리얼즈는 거래량 87,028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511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17,917주, NH투자증권에서 13,797주, 키움증권에서 1,224주, 대신에서 8,208주, 신한투자증권에서 6,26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6,212주, 한국증권에서 12,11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404주, 삼성에서 8,585주, 신한투자증권에서 7,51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7,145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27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